이번엔 2차 함수에 대해 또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히 개념을 설명할 게 없어서 문제를 예시로 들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2차 함수 y는 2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b의 그래프가 점 마이너스 2, 5를 지나고 직선 y는 x 플러스 a와 접할 때 상수 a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 했습니다. 그래서 지나고 접할 때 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만약에 판별식을 해주면 9 마이너스 2 더하기 8b는, 아, 잠깐만요. 다시, 다시, 다시. 네, 일단 대입을 해보면 5는 마이너스 4, 4, 마이너스 8 더하기 6 더하기 b가 됩니다. 그래서 b의 값을 구하려면 b는 7이 되고요. B가 7이 되면 요거를 갖다 해주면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7은 x 플러스 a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7 마이너스 a는 0. 근데 여기서 접할 때라 했으니까 판별식을 해주면 4 더하기 14 더 마이너스 2a는 0이 됩니다. 그래서 a는 9가 되고 이 둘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a 플러스 b는 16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이차함수에 접하는 직선 구하기. 이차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0의 그래프와 기울기가 4인 직선이 접할 때 이 직선의 방정식은 일단 기울기가 4인 직선이라 했으니까 y는 4x 플러스 a라고 둘 수 있고요. 그렇게 되면 <clears throat> 그래서 접한다 했잖아요. 접한다 했으니까 결국엔 이걸 같다고 또 해주면 같다고 하고 이걸 옮겨주고, 그리고 접한다 했으니까 판별식을 해서 0으로 취해주면 a는 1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직선의 방정식은 4x 더하기 1. 이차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1의 그래프가 a 값에 관계없이 직선 mx 더하기 n과 접할 때 상수 mn에 대하여 m 플러스 n의 값을 이걸 구하라 했으니까 a의 값에 관계없이 mx 플러스 n에 접한다 했죠. 그래서 이걸 똑같이 또 이하에 또 옮겨주면 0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접한다 했으니까 또 판별식을 또 해주면 0이 됩니다. 그래서 근데 a의 제곱은 4 마이너스 4가 있으니까 없애주고 a의 값에 관계없이 값을 만들어 주려면 이거랑 이게 합쳐져서 0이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m은 2가 나옵니다. 그리고 그럼 이걸 나머지 0으로 다 만들어졌으니까 여기다 m을 또 대입해주면 4 플러스 4 플러스 4n은 0입니다. 그래서 n은 마이너스 2, m 플러스 n의 값은 0이 됩니다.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3의 그래프가 직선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k 만나는 두 점의 x좌표의 곱이 마이너스 5일 때, 즉 두 점의 y좌표의 합을 구하라 했습니다. 일단 구해보면 이렇게 되고요. <clears throat> 만나는 두 점의 x좌표의 곱이 마이너스 5로 했으니까 3 마이너스 k는 알파 베타이므로 마이너스 5가 됩니다. 그래서 k는 8, k는 8이 나오고요. 그렇다는 거면 이 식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는 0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두 점의 y좌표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일단 x좌표의 값을 알파 베타라고 뒀을 때 y좌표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아니지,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8이죠. 근데 여기서 y 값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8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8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6이 답이 나오겠죠. 근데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플러스 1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1 플러스 16은 15가 됩니다. 이상으로 설명 마치겠습니다.